안녕하세요, 유월입니다. 네, 오늘 제가 개강해가지고 학교에 가야 되는데 <laughs> 개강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사실 수강 정정도 해야 되고 OT 날이어가지고 수업 좀 듣다가 수강 신청할 시간 되면 빠져나와가지고 수강 정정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경영 부전공인데 경영 부전공은 이제 정정 날부터 신청할 수가 있어요. 오늘 그걸 성공할 수 있을지 그게 오늘의 관건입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경영 수업을 하나 잡고, 만약에 오늘 잡으면은 바로 그 OT를 들으러 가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는 이 수업을 들으러 가야 합니다. 아, 1교시 수업 5층이에요. 추워. 이미 지각했어. 어떻게 나오는 게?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지금 이미 늦었습니다. 우와. 학교에 이거 소니 가져오는 건 처음이네. 지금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지금 OT니까 좀 늦어도 되겠죠? 아직은 학교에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laughs> 원래 1교시를 들 생각은 없었지만 또 이게 수업이 다 괜찮은 수업이 다 1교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단 목요일 1교시를 하나 잡았는데 얘는 아마 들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OT를 듣고 오겠습니다. 듣다가 중간에 나와야 돼요. 아마 1시간이면 끝나지 않을까? 그래서 가보겠습니다. 안녕. 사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5층입니다.
미치겠다.
열받네. 저는 이제 학식 먹으러 가겠습니다. 일단 1시에 수강정정을 또 해야 되는데 일단은 밥 좀 먹고 오겠습니다. <laughs> 모여있어. 뭐 하는 거지?
셋, 둘, 하나, 테스팅. 하나, 둘, 하나, 둘.
시키는 오늘은 소스.
언니 여섯 개. 얘 해야 돼. 얘 아니면.
아, 미친 거 아니야?
잡았다. 두 개 잡았다. 방금 잡았다.
오케이, 하나를 못 잡을까?
감사합니다. 그 10, 10 할 때 여러분 멜로디가 필요 없어요. 그냥 소리로 질러주시면 돼요. 할 수 있죠? 여러분 기분은 좋아요? 더 좋아져 볼까요? 다음 곡! 1, 2, 3, 4, 5, 6, 7, 8, 9. 딱 10cm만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그 정도만 한번 해보자.
우리 멀어져 보자. 딱 자꾸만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그 정도만 한번 해보자.
여기는 싸관입니다.
중요치가 않아요. 그래서 뭐 그거는 퀴즈나 기말고사에 아예 나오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들으시고 아, 이래서 뭐 브랜드를 관리를 하는구나 그 정도만 네, 보시라고 그냥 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그냥 출석의 정도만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질문 없으신가요?
제가 좋아하는 카페입니다. 오.
지금도 맞아.
네,
<laughs>
됐어요. 안녕하세요, 유월입니다. 또 다른 날이 됐는데요. 오늘 1교시 OT가 있었는데 늦게 자가지고 못 갔어요. <laughs> 근데 OT라 출첵 안 할 줄 알고 사실 더 잤는데 출첵을 하셨다고 해가지고 지금 좀 큰일 났습니다. 드랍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12학점 들을지 15학점 들을지 아직 못 정해가지고 사실 12를 들으면서 토플을 준비할까도 생각하고 있어서 막 그렇게 쪼들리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드랍하지 뭐 약간 이런. <laughs> 근데 사실 모르겠어요. 또 15는 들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오늘은 그거 말고도 OT가 두 개가 있어요. 좀 지난 학기에는 다 들어놨다가 너무 안 맞는 수업이 있었는데도 못 버렸거든요. 근데 이번 학기는 좀 OT를 들어보면서 판단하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을 듣고 괜찮으면 동기들이랑 밥도 먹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안녕.
설마 아니겠지?
근데 나 막 깠는데 막 갑자기 날계란 튀어나오고.
<laughs> 튀김 다 망하는 거야.
아, 그러면 이거 유튜브 각이거든.
넣어도 돼?
어.
잠깐만.
<laughs> 오, 대담 언니 했는데 우리?
그니까.
야, 우리 먹을 수 있지?
이걸 먹을 수 있어?
이거 지금 좀 더 끓여야 되는 거지?
엄청 응.
올리자, 올리자.
너무, 너무.
센스 있네.
응.
지금 오는 수업 되게 좋았어.
<laughs> 안녕 해줘.
그렇게 쓰셔서 미네르바로 좀 치자는 하는데 미네르바 소재 저희 외대 측도.
난 1교시 들을게. <laughs> 1교시 듣는 걸로 합의를 봤어. 아, 진짜 그 수업은 진짜 아니야. 그 수업은 진짜 그건 디마컴이랑 다를 바가 없어. 근데 디마컴보단 낫다? 그래도 기말은 안 봐.
아, 그래?
응. 근데 진짜 그걸 그 팀플을 하는데 그만큼 빡세고 다음 주까지 해올 과제가 3개인가?
기말 안 보고 뭐해?
3개였어.
그래?
<laughs> 듣진 않았어? 너 듣지도 않았지. 아, 소영이 너무 귀여워.
소니 앰배서더를 축하드립니다.
아, 다시 자연스럽게 대화하세요. <laughs> 왜 다시.
근데 그나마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게 한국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이야기를 드렸으면 하는데, 그러면 우리는 뭘 할까? 그게 이제 문제입니다. 학생들이나 여러분들 포함해서 대학원생, 박사과정들이 다들 고민을 합니다. 인공지능이 보편화가 된다는데 그럼 우리가 여태까지 모델의 절반은 날아가는 상황.
이렇게 제가 주로 이렇게 펼쳐놓고 셀프캠을 찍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바로 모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수동 모드로 바꿔놔가지고 ISO 조절도 되고, 지금 너무 밝은가 싶어서 조금 내리면은 ISO를 조금 내리면 아까보다 좀 나아졌나요? <laughs> 아까보다 좀 약간 아까보단 좀 자연스러워졌나요? 안녕하세요, 유월입니다. 네, 집에 왔고요. 지금 조금 <laughs> 눈이 안 보여서 좀 이렇게 가까이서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양해를 좀 해주세요. 네, 제가 3학년 1학기로 개강을 했는데 이번에 진짜 정말 휴학을 할지 말지 엄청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 그냥 다녀야지 했다가 또 개강하고 나서 또 엄청나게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다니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강정정도 끝났고요. 일단은 18학점을 잡았는데 아마 한 15학점? 아니면 12학점 정도 들을 것 같아요. 사실 4개만 들으면 진짜 편할 것 같긴 한데 저는 사실 19학점 들을 때도 한 과목은 거의 버렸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때도 사실상 5개를 했던 것 같아서 사실 5과목부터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4과목 듣는 게 아니면은 뭔가 그 널널한 느낌이 날까 싶긴 해요. 그렇긴 하지만 사실 4학년을 생각하면 이번에 15를 들어야 됩니다. <laughs> 계절도 들어야 되고. 네, 오늘은 수업을 3개를 들었는데요. 1교시하고 12시에 하나, 3시에 하나 이렇게 들었는데 결과적으로는 1교시 수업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laughs> 제일 그게 괜찮아서 어쨌든 저는 뭔가 2학년 때는 3학년 때 너무 휴학을 하고 싶었어요. 너무 하는 것도 많고 바쁘고 이랬어가지고 좀 몸과 마음을 쉬고 좀 제 자신의 본질을 찾아야 되지 않나. 좀 그때그때 계속 결과물이 나오는 그런 컨텐츠만 만드는 게 아니라 좀 책도 보고 상식을 좀 키우고 이런 식으로 본질을 길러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번 학기에 좀 학기 중에 공부를 하면서 그렇게 좀 쉬어가는 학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어쨌든 오늘 좀 친구들도 보고 한 강의도 3개씩 듣고 이러니까 개강한 게 더 실감이 나는데 잘한 것 같습니다. 이번 학기를 다니기 잘한 것 같아요.
뭔가 지난 학기보다 더 재밌겠는데 싶었어요. <laughs> 어쨌든 잘했다 많이 하고 진짜 엊그제 그냥 그 페이지 들어가서 진짜 갈길 뻔했어요. 그냥 휴학. 아, 이걸 누르면 휴학이 되는데 이렇게까지 했다가 또 그래도 마음을 굳혔습니다. 제가 교환학생을 어쨌든 생각을 하고 있는데 3학년 시작하는 시점에도 준비를 안 하면 너무 불안한 거예요. 제가 사실 토익도 작년에 했는데 토익도 원하는 점수를 얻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렸어요. 인터넷 바이럴과 정말 현실이 다르더라고요. 토플도 제가 진짜 심하면 막 진짜 4달, 5달 이렇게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그게 정말 빡세게 해도 3달일 것 같고 휴학을 하고 계속 토플만 하기도 너무 싫어가지고 이번 학기에 좀 병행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뭔가 어쨌든 좀 주기적으로 내 할 일이 있어야 되는구나 이걸 많이 느껴서 다 스탑해버리진 않되 그래도 좀 토플을 이번 학기 1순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학기에 교환이 되면 사실 딱 교환 걸어놓고 다음 학기 대외 활동하면서 또 휴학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좋겠는데.
근데 잘 모르겠어요. 제가 열심히 해야죠. 말이 너무 많은가? 말이 너무 많죠. 죄송해요. 이게 제 이 3학년을 시작하는 이 시점에 저의 뭔가 이 생각들과 이런 심리 상태를 잘 담고 싶어가지고 지금 말을 엄청 주저리 주저리 하고 있는데. 밸런스 대박.
1년에 한 번. 어떻게 했는데 알고 보니 영화래 이러면 새끼 뭐지?
아, 근데 만약에 내가 창작 쪽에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야. 그럼 맨날 만났을 것 같거든.
아, 그래?
이야.
아, 이거 그거잖아요.
네, 그거예요.
신청했던 거 있잖아.
맞아. 체험단이야.
어, 멋있다.
<laughs>
나오나요?
근데 요즘 예랑 씨의 편집 속도를 보며 자극받고 있어요.
정말 이 멋있는 유튜버들.
거의 영상 공장이야, 진짜 예랑.
그니까. 난 맨날 시작해야지 하고 찍지도 않는데.
MBC 이런 곳인가? 너무 귀엽다.
진짜네.
그러니까 맞춰 입고 왔냐 그랬어 내가.
맞네. 언니 심지어 완전 초록색도 아닌데 딱 맞죠. 아, 나 초록색 입을라 했는데.
아 진짜?
언니 입었어야 되는데.
오늘 그럼 오늘 사진 찍으러 가야 된다. 인생 네컷 찍어야 된다.
그린.
이랬는데.
뭐 어디까지 했어?
챕터 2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챕터로 넘어갈까요? 이 챕터도 되게 잔잔하게 울림이 컸던 챕터였어, 나한테.
어땠어요?
그냥 남자 주인공 결국 나무가 돼서 못 돌아올 줄 알았거든.
아, 맞아. 그냥 식물이 될 줄 알았는데.
근데 이제 다시 돌아가잖아, 자기의 고향으로.
음.
그래서 약간 행복한 소설이었어.
어, 행복한 소설.
행복한 소설.
맞아. 결말은 결국 해피엔드.
아무도 슬프지 않은.
음.
그리고 나는 그 남자가 목이 마르다고 해서 입에다가 이렇게 빨대로 이렇게 했었는데 안 된다 그래서 갈치에 물을 부어줬더니 그걸 먹었잖아.
맞아, 맞아.
이제 좀 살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그 대목에서도 진짜 SF 같은데 되게 낭만적이게 잘 그렸다라고 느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나는 이 읽으면서도 진짜 나무가 된 걸까? 아니면 주인공의 뭐 그런 걸까 생각했는데 결국 나무가 된 거였어, 진짜로.
음. 어.
맞아.
그래서
또 나무가 돼가지고 장판도 같이 끼고 저거 나 어떡하지?
맞아.
이러면서.
맞아.
<laughs>
어, 그럴 거 아니야.
나는 그 자취하고 있으니까 내 방에 그 나무가 생긴 거야. 그 데이트 중인 거야.
너무너무 현실적인데?
현실 그 자체의 반응.
난 그냥
근데 그 선영 언니한테 문자 오는 것도 웃기다니까? 진짜 나무가 되었다면 되어버려.
베어버려? <laughs> 베어버려.
짱.
나는 거기 그 사람들은 89쪽에 사람들은 자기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것이다. 그 마음이 어떤 것인지 잘 모르겠다.
음.
시즌이 떠났을 때는 아무와도 얘기하고 싶지 않았다. 한여름에도 이불을 덮고 누워 있었다. 마음속에서 자꾸만 펄펄 문이 내렸다. 모든 것이 얼어붙고 잡힐 때까지 계속해서 어떤 때는 그 때까지 몇 개의 계절이 걸리기도 한다.
그래서 그 주인공도 약간 자기가 되게 좋아하던 친구가 죽어가잖아. 그리고 약간 계속 겨울로 생각하잖아. 사람이 나무보다 약간 푸르르게 피는 게 그 주인공이 자기 친구를 잃어서 겨울 속에 갇혀 있는 그런 계절이 기후가 바뀌는 그런 것 같아.
오. 되게 작가 의도 같아. 대박이다. 그렇구나. 나는 여기에서 그걸 느꼈어. 뭔가 우리가 진짜 진심으로 누군가를 잊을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 뭔가 어긋난 관계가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뭐 더 좋아했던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되게 친한 친구였는데 뭔가 너무 갑작스럽게 전화를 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어긋나서 그리운 그런 친구한테 괜히 더 그런 아련한 게 붙잖아. 그런 관계를 완벽하게 잊고 헤어나올 수 있나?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어. 나는 아직도 뭔가 기억은 있는 약간 옛날에 그런 풋풋한 그런 짝사랑? 뭐 이런 게 있잖아.
그럼 그게 뭔가 안 이루어져서 더 기억나고 이제는 <laughs> 뭔가 약간 왜곡되어서 더 기억나고 근데 그런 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나? 약간 이런 생각이 있어.
또 되게 많이 했고 나는 되게 들으면서 그 거의 마지막 부분에 그 이제 퇴근하고 들어왔는데 나는 103쪽이거든. 이게 흔들 의자에 앉아있다가 창문 밖으로 나아가게 된다. 그때마다 나는 웃었다. 울어도 될 법한 상황들이었지만 자꾸만 웃음이 났다. 라고 하고 쭉 내려가서 나는 천천히 신발을 벗은 다음 산이 서 있던 자리로 가보았다. 산이 해냈구나.
음, 음,
근데 이 산이 해냈구나. 이게 너무 좀 벅찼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표현을 되게 되게 잘했어.
어어어.
그러니까 산이 없어졌다 뭐 이게 아니라
어어어. 산이 해냈구나. 그때 것 같아. 뭔가 여행 갈 때 너무 좋잖아. 근데 내가 돌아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돌아가야 될 현실이 있잖아.
어,
지금 너무 행복해, 막. 이 휴양지에서의 이 쉼이 너무 막 행복하고, 근데 돌아가야 돼. <laughs> 라고 생각하면 행복한데 뭔가 마음 깊숙한 곳에 돌아가기 싫은 마음? 그게 되게 나의, 내가 우울한 망고라면 이런 상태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어.
우울한 망고인가요?
너무 너무 이해가 잘 됐어. 나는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약간 최고의 설명.
되게 늘어지고 싶은 그런.
난 그것도 생각했어. 얘가 영화관에서 알바하잖아. 아니, 얘가 그 자기가 엎드려 있으면 자기 죽으면 어떻게 발견될지 진짜 디테일하게 생각하잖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진짜 N이란 거야.
맞아.
그러니까 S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이 정도는 해야 N이라 할 수 있다.
맞아, 맞아, 맞아.
최초 발견자는 기다리다가 <laughs> 결국 나를 깨우고 트라우마가 남을 거야.
어,
해야 된다. 근데 나도 내가 오늘 만약에 사고를 당하면 누가 몇 번째 순서로 알게 될까 이런 거 생각하고
나 카톡으로 알게 될 것 같아.
카톡으로?
지금 죽었대. <laughs> 약간 이렇게. 야, 말이 돼? 이러면서. 그냥 황당할 것 같아.
안 슬퍼해주면 안 돼?
슬퍼해보자. 근데 나는 좀 축제 같았으면 좋겠어.
아, 그래?
내 죽음이 너무 슬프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 그럼 눈물 금지로 할까, 우리?
그러니까 울고 싶으면 울어?
뭔가 본인의 죽음에 대해서는 되게 아무렇지 않잖아.
어,
근데 타인의 죽음은 뭔가 엄청 슬프잖아.
맞아, 맞아.
나도.
좀 외로워질 것 같아. 아, 나랑 이렇게 대화했었던 사람이 이제는 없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좀, 아,
근데 그 캐릭터 아니야?
아, 너 찍어야지.
제공해 준 거야? 언니 이제 휴학 안 해?
나? 고민 중이야.
근데 약간 한 번 하니까 좋지 않아 되게?
어. 아, 근데 좀 나는 너가 완전 다 풀어놓고 여행만 했으면 좋겠어.
아, 딱 휴학하고 딱
어, 휴학하고. 근데 왜냐면 너는 여행하면 진짜 던져놓는 대로 스펀지처럼 다 흡수할 것 같아.
카메라 너무 행복해.
그니까. 부럽다.
되게 무슨 레스토랑 음식처럼 나온다.
오, 빵이 반질반질해.
아, 여기 접시도 뭔가 특이하고.
아기 궁둥이 같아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지난 옛일 모두 기쁨이라고 하면서도 아픈 기억 찾아 헤매이는 건 왜일까? 가슴 깊이 남은 건.